나 살아있는 한 널 꼭 지켜주겠어. 영원히 우주 끝까지 들리는가 고동치는 심장 소리. 사랑의 전사들이여 일어나라 한 마음으로 어둠에서 깨어나라 태풍처럼 휘몰아쳐라. 찬란하게 빛나고 있어 어디서나 비트워.
사이버트론 부대는 앙골마 캡슐의 반응을 포착하고 크리스탈 행성으로 갔다. 브레이크와 코브리오는 캡슐을 회수하기 위해 행성에 내렸지만 그곳에는 데스트론의 스테고라트가 기다리고 있었다.
거기서!
그렇게 못하지! 이 앙골모아 캡슐은 내가 애써서 찾아낸 거란 말이야!
너희들이 갖고 있어봤자 어차피 나한테 넘어온 물건이다. 레이저 밤!
후차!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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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레이크 앵커!
이런...
브레이크는 데스트론?
<laughs> 마침 아주 좋은 곳에 떨어지게 됐구나.
뭐라고? 그게 무슨 뜻이야?
너 같은 애송이가 제법 멋진 기술을 부린다고 칭찬 한번 해준 거다.
난 햇병아리 취급받는 건 절대로 사절이야. 가슴은 활활 타오르고 있지만 생각은 냉정하게 하는 브레이크님이라고.
<laughs> 나랑 맞붙어서 이길 수 있을 것 같으냐?
이거나 받아라, 데스트론!
오!
히야!
지금 이런 데 누워서 자고 있어선 안 되지. 가야만 해.
스테고라트 녀석, 굉장한 작전이 있다면서 혼자 크리스탈 행성으로 가더니만 여지껏 깜깜무소식이야.
어차피 스테고라트가 굉장하다는 건 별 볼 일 없을 텐데 뭘.
대체 어떻게 된 거지?
응?
어머머, 스테고라트가 왜 저러지? 이상하네.
왜 그러는 거냐, 디나비?
매그마트론님, 오늘은 디나비가 오드리라고 불러야만 대답을 합니다.
그 귀찮구만. <clears throat> 대체 왜 그러는 거냐, 오드리?
<laughs> 스테고라트가 아까부터 같은 장소를 비틀거리며 왔다 갔다 하는 게 좀 이상해요.
즉시 이쪽으로 회수해, 오드리.
<laughs> 알았어요. 오드리 해볼게요. 스테고라트 전송!
갑자기 왜 이런 거지? 왜 이렇게 몸이 무거운 거야? 여긴 어디지? 뭐야? 내가 데스트론 녀석들한테 붙잡혔단 말이야?
이제 정신 좀 드냐?
저리 비켜!
아이, 왜 그러는 거야?
스테고라트가 이상하다. 빨리 가서 잡아와.
돌아와, 스테고라트!
어디로 간 거야? 이거 원 스테고라트 녀석. 굉장한 작전은 어떻게 된 거야? 역시 입으로만 번지르르하게 떠든 거였어.
저 녀석들 아무리 농담이라고 해도 어떻게 날 스테고라트라고 부를 수가 있어? 난 귀엽고 사랑스러운 펭귄 브레잉님이란 말이야. 한번 보라고, 이 사랑스러운 미소와 또 이? 우와! 스테고라트! 어떻게 된 거야? 내가 왜 스테고라트의 모습을 하고 있지? 이거야 완 스테고라트 그대로잖아. 아! 아! 오지 마! 가까이 오면 날려버리겠어!
자, 좀 진정해. 아마도 네 컴퓨터 상태가 약간 잘못된 모양인데 우린 서로 같은 편이란 말이야.
지금은 우선 같은 편인 척하는 게 좋을지도 모르겠다. 아니, 그게 저기 이제 괜찮아졌어. 나는야 스테고라트다! 이름은 스테고라트지만 보기에는 마치 번쩍거리는 악어 가죽백 같지 않냐? 그렇지 않아?
레이저 로프!
이게 무슨 짓이야?
도대체 왜 그러는 거야, 트리케로? 여기 있는 녀석은 누군가가 스테고라트로 변장한 건지도 몰라. 아주 철저하게 분해해서 조사해봐야겠어.
아, 보통 때의 스테고라트도 좀 이상하긴 하지만 이 녀석은 너무 심하게 이상하다니까.
침착하자. 침착해야 돼, 브레이크. 난 스테고라트의 몸속에 들어와 버린 모양이다. 그럼 내 몸은, 브레이크의 몸은 도대체 어디로 가버린 거야?
틀림없이 이쪽에서 비명 소리가 들렸는데. 어? 야, 브레이! 너 앙골모 캡슐은 찾아낸 거야? 이봐! 이런 데서 그렇게 누워있으면 감기 든단 말이야. 뭐야, 이거 기절했잖아. 그냥 뒀다간 모두 개성은 다르지만 너희들은 하나다 어쩌고 하면서 맘모라이크가 설교를 하겠지. 아, 참 귀찮게 하네 정말. 거리요! 변신! 야, 몸집은 조그만 녀석이 거참 되게 무겁네.
응? 여긴 대체 어디지? 내가 계획한 작전은 실패하고 말았나?
정신이 좀 드냐? 어때? 괜찮아진 거야, 브레이?
야! 그럼 여긴 사이버트론의 우주선인가?
왜 그래, 브레이? 충격받아서 프로그램이 망가지기라도 한 거야?
뭐라고? 브레이? 펭귄 녀석! 성공이다. 그 마법의 전설은 사실이었구나. 나는 마법에 대한 책을 읽다가 크리스탈 행성에 있다는 쌍둥이 수정 팬톰의 전설을 발견하게 됐지. 크리스탈 행성에 있는 쌍둥이 수정 팬톰은 영혼을 서로 바꿔버리는 힘이 있다. 이건 쓸만한 정보로구만. 어디 보자. 수정에 강력한 에너지를 가하게 되면 수정 내에서 빛은 난반사여. 아, 크리스탈 행성에서 앙골모아 캡슐의 반응이 포착됐다는 사실을 안 나는 바로 그 쌍둥이 수정 팬톰의 힘을 이용하려고 마음을 먹었다. 그리고 내 계획대로 그 쌍둥이 수정 팬톰은 나랑 브레이크의 영혼을 이렇게 서로 바꿔줬다는 얘기지. 이제 됐어. 내가 계획한 영혼 바꾸기 작전 대성공이야. 예정대로 이 바뀐 모습을 이용하여 맘모라이크를 고철 덩어리로 만들어주겠어.
아니, 브레이크 머리에 너무 큰 충격을 받았나?
맘모라이크는 어디에 있는 거지?
뭐가 뭔지 암튼 조그만 방들이 꽤 많은 우주선이다. 여긴 또 어디야? 이건 마치 동화나라에 와 있는 것 같구만.
드디어 나타났구나, 데스트론.
아! 어떻게 알았지?
이 스탬피님이 상대를 해주겠다. 덤벼라!
아! 이 녀석이 사이버트론 중에서 제일 눈치가 빠르고 영리한 모양이구만.
예. 스탬피 녀석도 잠꼬대하며 돌아다니고 있군 그래. 야 임마 스탬피! 꿈속에서 데스트론과 싸우는 건 좋은데 이거 너무 시끄럽잖아!
뭐? 꿈속이라고?
야, 데스트론, 너 거기 서지 못해!
그럼 잠꼬대란 말이야? 이건 말도 안 돼. 누가 좀 도와줘!
좋은 아침이야, 하인라드.
좋은 아침은 무슨 좋은 아침? 기다려! 내가 끓인 된장국은 변상해주고 가야 할 거 아니야!
저 녀석들, 내가 데스트론이라는 걸 눈치채고도 설마 일부러 모르는 척 시치미를 떼고 있는 건 아니겠지?
어서오세요. 훈련 중입니다. 화염 훈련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아이고, 아이고, 이건 뭐야?
어서오세요. 진공타입입니다. 대체 무슨 일이야, 브레이크? 너 괜찮은 거야?
정말로 이 녀석들 나에 대해 아무 눈치도 못 채는 걸까? 알 수 없는 녀석들이야. 이상 설명한 대로 앙골모아 캡슐이 있는 장소는 제대로 확인할 수 있었지만 적이 함정을 파놓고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맘모라이크를 비롯해서 전원이 출격을 하는 게 좋은 작전이 아닐까 생각됩니다만.
하지만 모든 일이 그렇게 잘 풀려줄까? 네 생각은 어때, 코브리오?
어? 글쎄. 근데 한 가지 믿을 수가 없어.
믿을 수가 없다고? 하지만 이 작전은 말이야.
그렇게 하는 게 좋을지도 모르겠다. 저는 다 출격한다.
네, 알겠습니다. 생각대로 함정에 걸려주는구나. 하지만 나에 대해 눈치를 채는 거야, 아니면 모르고 있는 거야? 대체 어느 쪽이야?
좀 이상한데? 브레이크, 정말로 이 너머에 데스트론 녀석들이 숨어서 기다리고 있는 거 맞아?
틀림없다니까.
그렇다고 보기에는 너무 아무 소리도 안 들리잖아?
맘모라이크, 제가 먼저 가서 정찰해보죠.
아, 나 기다려. 내가 잠깐 가서 보고 올게.
뭔가 좀 이상한걸? 난 이때까지 브레이크 저렇게 열심인 건 한 번도 본 적이 없단 말이야.
정말이야. 아까부터 뭔가 수상쩍은 데가 있어.
좋은 일이잖아. 브레이크도 이제 뭔가 깨달은 바가 있나 보지.
저 녀석들 틈에 계속 끼어있다간 조마조마해서 심장병 생기겠어. 빨리 결판을 내버려야겠어. 이거지? 브레이크 변신! 동료의 필살기로 저 세상에 보내주는 건 내 성의다. 고맙게 생각해라. 브레이크 앵커!
아니 이게 뭐야? 모두 빨리 피해!
늦었어요! 도저히 피할 수가!
<laughs> 오늘이야말로 맘모라이크 부대가 전멸하는 날이다. 내가 계획한 거지만 정말 멋진 작전이야.
으아! 이 녀석이 이런 나쁜 애! 으아! 진짜! 으아!
도대체 이게 무슨 짓이야?
혹시 누가 변장한 거 아닌가 했는데 아무 이상도 없구나.
말투가 그전보다 좀 품위가 없긴 하지만 말이야. <laughs>
그게 저 녀석 본성이지.
미안하게 됐다, 스테고라트.
이제 의심이 풀렸으면 날 한시라도 빨리 크리스탈 행성으로 돌려보내줘. 그래야 앙골모아 캡슐을 되찾아오든지 할 거 아니야.
그게 좋겠다. 이번에는 실패하지 마라, 스테고라트.
아, 알았어요.
<laughs> 이제 원래대로 스테고라트님의 몸속으로 돌아가기만 하면 모든 게 끝나는 거다.
어? 네가 바로 스테고라트지?
<laughs> 그래, 네 말이 맞다.
이 가짜 브레이크 녀석! 진짜 브레이크 돌아온 이상 그냥 넘어가지 않겠다!
하지만 너무 늦게 돌아왔어. 이미 모든 게 끝나버렸단 말씀이야.
뭐라고?
맘모라이크랑 모두 다 날 진짜 브레이크인 줄 알고 속아서 고철덩어리 신사가 되고 말았지.
아니, 뭐라고? 모두 다 너한테 당했다고? 이 녀석, 이 녀석, 이 나쁜 녀석! 설사 하늘이 두 쪽이 나는 한이 있어도 내 녀석은 그냥 두지 않아! 절대로 용서할 수 없어!
이래도 될까, 브레이크? 이건 네 몸이라고.
상관없어! 비록 티격태격했지만 모두 좋은 친구들이었어! 이렇게 된 이상 복수를 하고 나도 깨끗이 가는 거야!
정말 진심으로 우릴 좋은 친구들이라고 생각하는 거야?
네?
어?
아니, 어떻게 된 거야 너희들? 전부 고철덩어리가 된 줄 알았는데.
<laughs> 타임 프리즈! 내가 시간을 멈추게 했다고는 말할 수가 없지만 말이야. 맘모라이크는 이미 전부 다 예상하고 있었다고. 가짜 브레이크! 아니, 그 몸만큼은 가짜가 아니로구나.
자, 서로의 영혼은 각각 어울리는 몸으로 돌아가는 게 좋을 것 같다.
으아! 맘모라이크, 저건 바로 제 몸이라고요!
날 쏠 수 있을까? 이 몸이 부서지게 되면 브레이크는 다시 원래의 몸으로 돌아갈 수 없게 되고 마는데 말이야.
디캐논 발사!
이건 내 몸으로 돌아와 버렸네.
일이 그렇게 된 거였나, 스테고라트? 그럼 너 혼자 공을 세워보려고 했구나.
아니야. 녀석들을 물리쳐서 트리케르를 기쁘게 해주려고 했던 거야.
변명은 듣기 싫어. 독단적인 행동은 매그마트론님도 용서 안 하신다고.
그보다 먼저 이 멋있는 브레이크님이 그냥 두고 볼 수가 없다! 브레이크 변신! 브레이크 엔터!
지라포트 게이션!
스탬피 변신!
코브리오 변신!
타임란 변신!
젠장 썬더혼! 더블 미사일!
디나비, 빨리 전송해줘.
누구한테 부탁을 하고 있는 거지?
오드리.
아! <laughs> 내 이름은 오드리. 그럼 전송해 줄게.
내 작전이 보기 좋게 성공할 뻔했는데 또 스타일 구겼다.
이제 살 것 같다. 역시 자기 몸이 제일이라니까. 아, 편해.
까딱했으면 적의 함정에 빠지고 말 뻔했어. 네가 하는 행동이 아무래도 너무 이상해서 나비가 행성에서 벌어진 일을 조사해보고 쌍둥이 수정에 관해 알게 된 거야.
처음엔 브레이, 네 머리가 이상해졌다고 생각했었다.
정말이지. 너무나 위험천만인 순간이었어.
전쟁터에선 적이 변장을 하고 나타나는 수도 있다. 무슨 일이든 겉만 보지 말고 항상 내면을 볼 수 있는 눈을 길러야 될 것이다.
스탬피, 주제 파악을 좀 해라. 넌 설교할 것만 아니야.
아, 도대체 왜 내가 맘모라이크의 모습을 하고 있는 거야, 이거?
어?
응? 아, 이거 참 또 서로 바뀌어버린 모양이다.
도대체 왜?
야, 너 스탬피 맞냐?
브레이, 왜 또 이러는 거야?
아, 다행이다. 원래 스탬피로 돌아왔구나. <laughs>